예, 검수완박 법안이다라고 얘기한 부분에 대해서 저희들이 문제 제기했던 핵심은 이겁니다. 첫째는 실제로 통과됐던 검찰청법 개정안과 형사소송법 개정안은 검수완박 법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즉 실제와 다르다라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로 저희들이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문제 제기의 핵심은 실제와 다른데도 불구하고 그런 용어를 씀으로써 정치적인 선동을 한다거나 여야 간의 갈등을 고조시키는 것 아니냐라는 차원에서 저희들이 문제 제기했던 것입니다. 저희들의 문제 제기는 그래서 유의미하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거보다 더 크게 저희들이 문제 제기했던 것은 국회의 입법 활동을 장관 후보자가 야반도주라고 표현했던 부분입니다. 국회 입법 활동을 존중해야 되는 국무위원 후보자가 그런 식의 표현을 하는 것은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들어보지도 못했고 보지도 못했던 그런 사안이라서 이 표현에 대해서는 좀 사과가 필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했던 것입니다. 물론 이제 그 여야가 이 부분에 있어서 합의가 되지 않아서 이후 계속 여야 간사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얘기를 해 나갈 텐데요. 저도 청문회 절차가 신속하게 진행돼야 된다는데 동의하기 때문에 이제 질의로 들어가는 것에 대해서는 동의를 하겠습니다. 다만 위원장님, 저희가 오전에 뭐 민주당이나 국민의힘 위원님들이 여러 가지 자료 제출에 대해서 요구를 한 바가 있습니다. 근데 아직까지 그렇게 요구했던 자료들이 제대로 제출이 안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본질의에 들어간다 하더라도 이 부분은 좀 제출이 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신속하게 좀 제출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촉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두 분 간사님 수고하셨습니다.